사도행전 20장 우리 22절에서 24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합독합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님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 자, 같이 한번 또 따라하겠습니다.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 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자신에게 예수님께서 맡기셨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지, 우리가 앞에서는 사도 바울이 주님을 섬기는 자세, 지난주에 그런 제목으로 말씀 나눴죠. 주님을 섬기는 자세는 겸손, 모든 겸손과 그리고 눈물과 그리고 인내로 섬겼다. 우리 사도 바울이 주님을 섬길 때 그렇게 섬겼다, 이렇게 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섬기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오셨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자, 먹거나 마시거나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충고하죠, 사도 바울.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먹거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를 섬기고 지체를 섬기고 그 다음에 뭐 주의 종을 섬기고 그 다음에 가정에서 남편을 섬기고 아내를 섬기고 자녀를 섬기고 다 섬기는 거예요. 다 하나님 섬기는 겁니다. 그때 어떠한 자세로 섬겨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사, 중요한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자세로 섬겨야 되는지, 겸손과 그리고 눈물과 그리고 인내로 섬겨야 된다. 이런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자, 여기 이어서 사도 바울이 사명 감당을 할 때 어떤 모습으로 어떠한 자세로 사명을 감당했는가. 이것도 뭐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하고 연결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사도 바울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에요. 예루살렘 교회로 이제 떠나는 거예요.
자, 이래서 이제 마지막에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 어떠한 고난과 고초를 당하는지 다 예언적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서 떠납니다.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붙잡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걸 다 알고도 지금 사도 바울은 들어가는 상황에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얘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자신이 사명감당을 했는지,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겼고 교회를 섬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또한, 저뿐만 아니라 저도 직분이죠. 목사의 직분, 목회자의 직분을 가지고 있고, 장로님의 직분, 권사님의 직분, 안수 집사님의 직분, 이런 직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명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울의 사도 사명 감당 모습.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 첫 번째로 성령에 매여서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에 매여서 감당했다. 자, 우리 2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2절. 자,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성령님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거예요. 성령님에 매여서 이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성령에 매였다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말씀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였다, 이렇게 또 바꿔서 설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말씀에 매이고 성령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여서 사명 감당했다는 거예요. 말씀에 매이고 성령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였다. 여기서 매였다라고 하는 것은, 자, 원어 뜻이 그런 뜻입니다. 결박하다, 결박하고 묶다, 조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지체들을 섬길 때에 어떻게 섬겼냐 말이에요. 어떻게 사명 감당했냐. 말씀에 묶여가지고, 말씀에 묶여서 말씀에 결박당해버렸어. 말씀에 결박당하고 말씀에 묶이고 말씀에 조여서 예수님께 묶여버려서 예수님의 사랑에 묶여버렸어요. 그리고는 이제 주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씀에 성령님께 매이고 말씀에 매였다, 이런 표현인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도 말씀에 매여서, 하나님께서도 말씀에 매여서 우리를 섬겨주셔요. 하나님 스스로 말씀하셔요. 스스로 말씀하시고 스스로 약속하셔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하시고, 아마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 약속하시고 스스로 하신 그 약속과 그 말씀에 매여서 하나님께서도 역사하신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에, 약속에 매여서 십자가를 지셨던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자, 사도 바울도 똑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씀에 매이고 은혜에 매이고 사랑에 매여서 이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말씀에 예수님께 성령에 매여서 사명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이고 예수님의 사랑에 매이고 예수님의 은혜에 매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매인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이제 에덴 동산에 쫓겨날 때 아담과 하와의 치부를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또 이성적인 상식으로는 또 이해가 안 되는 것인데, 자, 구속 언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구속 언약. 인간들이 타락할 때 그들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구속 언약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실행하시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적용하신다. 이게 이제 성경 전체의 스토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에 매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다. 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창세기 12장과 창세기 15장 말씀, 15장. 그러니까 횃불 언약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짐승을 가르시고 그 피 언약을 맺으면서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약속에 매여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역사가 펼쳐져요. 하나님 스스로 약속하시고 매었다. 그리고는 이삭에게 확인하시고 야곱에게 확인하시고, 네. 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약속을 계속 확인하시면서 그 약속대로 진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모든 사명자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사명자들이 똑같습니다. 모세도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명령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매여서 그 사명을 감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빌립보서 1장 7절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매임과 변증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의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나의 매임과 하나님께 매어버렸다는 거예요. 말씀에 매이고 복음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이고 성령님께 매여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 매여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따라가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1장 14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노라. 하나님의 은혜에 매이고 말씀에 매여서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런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 제가 여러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에 매이는 것이, 말씀에 묶이는 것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다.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이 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비결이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에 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묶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미국 같은데 산이 없어요. 산이 없고 벌판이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서 맞바람이 부딪히면 이게 토네이도가 돼버려요. 이게 회오리바람. 그래가지고 뭐 엄청난 바람이 뭐 미국을 휩쓸고 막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강력한 바람에 의해서 막 휩쓸려 갈 때 사람도 날아가 버려요. 자동차도 날아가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식이 강한 지지대나 뭐 바위가 됐든 강한 지지대에 자신을 묶는 거예요. 자신을 묶어서 거기다 기대는 거예요. 거기서 떠내려가지 않고 휩쓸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에 매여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매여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휩쓸려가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자, 바울이 사명 감당할 때, 바울이 주님을 섬길 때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에 매이고 말씀에 매여서 이 사명을 감당했다. 자, 두 번째요. 두 번째. 자, 사울의 사명 감당 모습 두 번째는 환란이 기다려도 환란이 기다려도 달려갈 길을 마치려고 한다. 자, 고난을 각오하고 사명 감당한다. 그 고난을 각오하고 23절과 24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3절, 24절 시작. 오직 성령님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환난이 기다려도 예루살렘에 가면 어떠한 환난이 있을 것인가를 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래서 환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자신의 사명의 길, 달려갈 길을 마치려고 한다. 끝까지 이 길을 달려가려고 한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죠. 에베소 성도들에게 했던 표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떤 자세고 어떤 모습이었냐. 성령에 매이고 말씀에 매여서 따라갔고, 그리고 고난까지도 감수했다는 거예요. 고난을 각오하고 주님을 섬겼습니다. 고난을 각오하고. 여기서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원어 뜻이 그런 겁니다. 환난은 상처예요. 상처. 상처, 고통, 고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상처가 고스란히 예수님의 몸에 흔적으로 남았습니다. 이 스티그마라고 해서 여러분 들어보셨겠죠? 예, 손에 못자국이 남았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자국이 남았습니다. 도마가 만져봤어요. 예, 상처예요. 스티그마. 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그 흔적이 몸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예수님을 잘 따라갔던 신실한 성도들은 다 상처가 있어요. 말은 못하지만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저는 자세한 얘기는 안 하지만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겨오는 과정 가운데에서 상처가 상처.
잘 섬겼다. 예수님께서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싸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처가 있어요. 수치감, 흔적들이 남아있고. 여러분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상징이고요. 기독교의 상징이고 그리고 진리의 상징이죠. 십자가. 예수님께서 지고 가셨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똑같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사명을 감당할 때 이렇게 은혜에 매이고 말씀에 매이고 사랑에 매이고 예수님께 매여서 고난을 각오하고 어떠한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이 사명의 길을 마치려 하면은 내가 끝까지 가겠다, 달려가겠다, 이런 각오로 임했다는 것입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고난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랬죠. 고통. 하나는 죄 때문에 오는 고통이 있어요. 죄 지으면 고통스러워진다. 그런데 이 고통은 결론이 없어요. 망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이 고통. 죄로 인해서 오는 고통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죄로 오는 고통이 있어요. 그것은 뭐 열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고통으로 끝나는 거예요. 멸망으로 끝나고 지옥으로 끝나는 고통. 그런데 하나님 백성들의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의 뜻대로 오는 그런 고난과 연단은 반드시 상급이 있고 면류관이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잖아요. 광야 40년 동안 고통을 받고 죄가 있었어요. 이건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날 때에 역시 죄로 인한 고통이었고, 그런데 그것이 또 연단 과정이었고, 그래서 결국 그 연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 출애굽 2세대들은 믿음이 준비된 거예요. 연단을 통해서 순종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이 준비되었고, 그들의 믿음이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믿음의 시련, 믿음의 고통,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역시 뭐 고난, 다시 말씀드리면 고난이라고 할 때 욥의 고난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믿음의 시련, 욥의 고난. 욥기 42장 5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주를 눈으로 뵈옵나이다. 욥이 고난을 마쳤을 때, 고난을 극복했을 때 이제 예전에는 하나님을 귀로 들었는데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런 고백들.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을 지내면서 고난을 당해요. 연단이 있고 믿음의 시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이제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고 믿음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2장 3절. 자, 사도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죠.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할 때 항상 고난이 따르고 믿음의 시련이 따릅니다. 그런데 그 결론은 여러분 성장이 있고 성숙이 있고 그리고 열매가 있고 면류관이 있고 영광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어요. 어떠한 고난이 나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고난을 감수하고 고난을 각오하고 사명 감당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이죠. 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영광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믿음의 시련도 함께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려워요. 믿음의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런데 역시 그것에 여러분 아픈 만큼 성숙한다. 또 강조합니다. 아픈 만큼 성숙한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예요. 진리. 부분적인 진리. 성경에서 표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픈 만큼 성숙한다 이런 표현이 안 나와서 부분적인 진리라는 표현을 쓰긴 하지만은 진리죠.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죠? 운동, 몸도 마찬가지예요. 몸도 땀을 흘리고 땀을 운동을 해야지 몸이 건강해지잖아요. 그죠? 기도를 해야지 영적으로 건강해지잖아요. 기도가 어렵단 말이에요. 자신을 태우는 과정. 기도. 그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깨닫는 과정. 이렇게 수요일 날 집에서 쉬어야 되는데, 직장 갔다 와가지고 저녁 시간에, 이 시간 쉴 시간에, 이 시간에 앉아있다는 것도, 이것도 고통이고, 연단이고, 그런 거예요. 그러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성장이 있다는 거예요. 성장, 성숙이 있다. 자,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러한 자세로 사명 감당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사명 감당의 자세와 모습은 그런 모습이었다. 말씀에 매이고 성령에 매이고 그리고 고난을 각오하고 섬겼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 세 번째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생명까지 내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교를 각오하고 섬겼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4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선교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생명조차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순교를 각오하고 갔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어떠한 고초가 올지 모르고, 실제적으로 사도 바울은 거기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유대인들에게 공격을 받았고, 그리고는 거기에서 이제 포로가 되어서 또 로마의 그 네로 황제 앞에까지 가게 돼요.
예. 거기 그때 안 들어갔더라면 잡히지 않았을 거예요. 예. 그런데 어쨌든 로마로 복음이 증거되는 데 있어서 사도 바울의 그 순교의 피는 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사명 감당을 하고 그리고 주님을 섬길 때의 자세는 그런 자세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매이고 말씀에 매이고 사랑에 매어서 주님을 섬겼고, 그리고 고난도 각오했고, 그리고 순교까지도 각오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섬겨야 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섬겨주셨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에 매이고 고난을 각오하셨고 순교를 각오하셨어요. 예수님. 그 길을 사도 바울이 똑같이 따라갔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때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이 사도 바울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아, 이렇게 섬겨야 되는구나. 그죠? 말씀에 매이고 어떻게 해요? 말씀에 매이고 고난도 각오하고 때로는 순교도 각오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자, 또 강조 말씀드리는 거. 히브리서 12장 1절, 1절, 2절. 제가 기도 제목이 그래요. 제 기도 제목이 중요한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잘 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입버릇처럼 제가 혼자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잘 죽게 하옵소서. 잘 죽게 하옵소서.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항상 이렇게 말씀 붙들고 잘 죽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씀 붙들고 죽는다. 말씀 붙들고 죽는다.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어두워져요. 이게 저도 이제 고통이 싫은 거예요. 고통이 싫고 십자가가 부담스럽고 이런 거예요. 말씀 죽는다는 것이 이것이 맞는 얘기지만 다 죽어야 되잖아요. 그죠? 사도 바울은 나는 매일 죽노라 그랬는데 계속해서 그냥 말씀 붙들고 잘 죽을 수 있도록 하니까 마음이 어두워지고 힘들어요. 그랬는데 히브리서 12장을 보니까 예전에 알고 있었는데 또 새로운 각도로 새로운 관점으로 깨달음이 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말씀 붙들고 잘 죽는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잖아요. 그죠? 이게 우리가 신앙세계 안에서는 죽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죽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딱 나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예수님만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죽을 때에 놀라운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승천이 있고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활과 영광, 부활과 승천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죽을 때, 말씀 붙들고 죽을 때 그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런 거구나. 다시 한번 또 새롭게 깨닫고, 아, 그러니까 말씀도 죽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그거 하면서 말씀 붙들고 잘 죽고 또 부활하고 살아나고 그리고 영광도 받는 거예요.
그런 각도에서 또 보니까 또 믿음의 선진들과 믿음의 용사들의 모습이 다 그래요. 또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칠 때 그 예배, 그죠? 모리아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완전히 정말 말씀 붙들고 죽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죽음을 각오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예? 부활의 영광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죠? 다른 제물을 예비해 주셨고, 그리고 그 순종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칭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 때문에, 그 순종 때문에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고 아브라함 밑에 자손의 1000배가 복을 받아요. 이런 영광이 어딨냐? 그 영광과 그 열매는 그냥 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자신을 던졌을 때 이 은혜와 이 영광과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다 그래요. 이삭과 야곱도 마찬가지고 요셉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셉이 창세기 41장 51절에 창세기 41장 51절 요셉이 그의 장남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을 잊어버리게 하셨도다. 요셉이 큰아들 뭐예요? 므낫세를 낳고 얼마나 기뻤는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고난을 보상하셨다는 거예요. 요셉이 큰아들 므낫세를 낳고 너무 기뻐했어요. 과거에 13년 동안 당했던 모든 고난과 이것들을 다 보상해 주는 것 같은 위로를 받았어요. 저도 뭐 당회에서도 우리 성경 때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은 제가 시골에서 고생하고 이게 얼마나 우리 아내 고생하고 뭐 이러면서 이러는데 우리 성민이 성훈이 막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고난의 길을 가가고 순종의 길을 가갈 때 가끔 가다가 하나님께서 보상하시고 위로하셔요. 하나님의 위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좋은 일을 주셔요. 저에게 제 인생의 위로는 그런 거였어요. 아내를 만난 것, 두 아들을 주신 것, 그리고 우리 대전제일교로 하나님께 옮겨주신 것, 저에게 큰 위로였어요. 여러분들 인생 주님을 섬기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보상과 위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위로하셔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말씀 붙들고 죽으면 그냥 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살려주신다. 살려주시고 영광스럽게 하신다. 이게 기독교 핵심이에요. 기독교 핵심. 이게 요셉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모세가 40년 연단받고 40년 광야를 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눈물로, 그죠? 인내로, 겸손으로 주님 섬겼어요. 그런데 모세만큼 영광스러운 사람이 또 어디 있습니까? 또? 그죠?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는데 모세만큼 영광스러운 사람이 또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찬란하게 빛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빛나요. 확실하게. 모세가 그랬고 여호수아, 갈렙 다 그런 거예요. 다윗, 하나님을 섬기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 하나님이 쫙 높여주세요. 네? 찬란하게. 다니엘과 세 친구 찬란하게. 여러분들 12사도 다 순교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 순교했습니다. 요한만 살아서 90이 넘어서까지 하나님을 섬겼지만은 요한이 순교적인 삶을 살았어요. 찬란하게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십니다. 계시록 2장 10절 서머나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순교를 감당했던 서머나교회를 위해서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들, 우리가 직분자로서, 저는 저대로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대전지역에 다 직분자들이죠. 하나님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모든 겸손과, 그죠? 눈물과 인내로 하나님 말씀에 매여서 때로는 고난을 각오하고 때로는 순교까지도 각오하고 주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부활의 영광, 천국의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광이 있어요. 그죠? 네. 사도 바울의 사명 감당 모습은 그런 모습이었다. 네. 말씀에 매였고 고난을 각오했고 순교를 각오했다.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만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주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그동안 흘렸던 아픔과 상처와 그리고 고난과 이런 것들 하나님은 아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약속의 말씀 그대로 상급을 주시고 면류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직분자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